평안을 내게 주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1장 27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하겠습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영적 하란에서 출발합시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적 하란에서 출발합시다. 예, 세월이 참 빠릅니다. 한 해에 이제 절반이 가까워지고 있는 6월달이 시작되었습니다. 6월달 한 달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2020년도를 시작한 지 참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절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2020년도는 이런 한 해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런저런 기도와 결단들을 우리가 한 줄로 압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돌아보아야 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만 한 해를 뒤돌아보면 뭐가 남죠? 예, 돈이 되는 게 남아야 되는데 후회가 남게 됩니다. 그죠? 한 해가 다 지난 뒤에 송구영신 예배 때 지난 한 해를 뒤돌아봅시다 하면 그거 안 했어야 되는데, 아 저건 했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후회만 가득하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기 전에 지금 우리가 지난 한 해를 또 우리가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헌신과 결단들이 혹 깨어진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다시 시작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결단할 수 있는, 그래야지 우리의 삶에 후회가 없어요. 후회함 없이 멈춤 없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든지 시작하다 보면 작심삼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성경 일독 해야지 하는데 그것이 곧 멈춰지기 쉽고, 새벽 기도하다가 또 주중 예배를 드리다가 우리의 믿음과 생각과 결단들이 쉽게 멈춰질 수 있습니다. 우리 여자분들도 여자만 다이어트 하는 건 아니지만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합니까? 항상 내일부터 해요. 내일부터. 오늘은 좀 먹고 내일부터, 이런 이야기. 무슨 말입니까? 결심이 음식을 보니까 늘 흔들리는 거, 맛있는 음식 다이어트 한다 결단하는 순간부터 모든 음식이 다 맛있게 보여지고, 그래서 다이어트는 항상 내일부터다 이런 이야기도 있을 만큼 우리의 결단은 쉽게 흔들려지고 또 우리의 결단이 멈춰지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결단이 혹 멈추어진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의 결단이 새로워지고 그런 영적인 하란에서 다시 출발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 안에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성경 역사의 큰 전환점이다라고 제가 몇 주에 걸쳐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시대, 성경의 제일 첫 시대인 창조시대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그로 말미암은 모든 인류, 또 모든 인류가 다 타락하고 범죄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향하여 심판하시고 노아 홍수를 통하여서 모든 인류를 깨끗하게 하셔서 노아 가족으로 다시 시작하시는 것처럼 창조시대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온 인류를 향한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바벨탑 사건으로 말미암아 언어가 나뉘어지게 되고, 언어가 나뉘면서 민족이 생겨나는데 그 민족들이 점점 분화되어가고 번성함에 따라서 모든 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잊어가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을 떠나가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 사람, 누굽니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가시는, 그래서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족장시대부터는 이제 온 인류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 아담과 하와가 시작할 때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온 인류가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창조시대의 마지막은 어떻게 끝납니까? 노아 홍수나 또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잊어가는 모습으로 창조시대가 끝이 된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가장 완벽한 조건에서 시작하였어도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타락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점점 나아갔다는, 모든 것이 완벽한 에덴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사람은 신실하게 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 새롭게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은 전혀 다른 상황. 첫 번째 상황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모든 것이 완벽한 조건에서 시작되어졌다면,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는 전혀 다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아무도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브라함 하면 아브라함 믿음의 무엇이랍니까? 믿음의 조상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정말 우리가 아브라함 하면 아들 이삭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드린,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믿음의 위대한 조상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으로는 도저히 아브라함 믿음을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위인처럼 그렇게 보여지고, 이런 사람은 정말 날 때부터 뭔가 믿음이 남달랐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 24장 2절 말씀에서 보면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면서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어떻게 했다고요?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이었다. 유대인의 전승에 따르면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뭘 했겠습니까? 우상 장사를 했던, 우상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으로 유대 전승에 전해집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버지가 이방 신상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일을 했다면 그 아들인 아브라함은 어떠했겠습니까? 동일하게 그 아버지 우상 만드는 것을 도와주고 또 우상을 판매하는 일을 함께 했던 그런 사람이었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 부르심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노아는 왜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에서 노아 가족을 구별하셨습니까? 그래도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그래서 야, 그래도 이 노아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부르실만 했다, 구원하실만 했다, 이렇게 여겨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실 때, 그래 아브라함 정도 되니까 하나님이 부르셨지. 그런데 비리한 우리는 부름받기가 쉽지 않겠다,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위대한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시대에 아브라함은 남달랐더라 이렇게 하면 우리는 남다르지 못하니까 소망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범죄하는 그 시대에 아브라함은 더 범죄하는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신상을 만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할 때에 아브라함도 그 일에 함께했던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를 부르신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소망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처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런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뒤돌아보면 잘한 것보다 잘 못한 것이 더 많은 우리 2020년도 한 해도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들을 우리가 더 많이 한 것보다도는 혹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 지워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혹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눈빛이 걱정스럽고 염려스러운 그런 일들만 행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좋은 집안이지도 못하고 좋은 형편에 거하지 못하고 우리가 또 대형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들이 참 많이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그런 여러 가지 부족한 상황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아브라함을 주목하여 보시고 그를 부르시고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세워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 나타났던 시기는 성경에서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아브라함이 이 하란에서 출발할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창세기 12장에서 보면 75세에 하란에서 출발했더라. 우리 성경 지도를 다음에 한번 그리는 법을 제가 조금 알려드릴 텐데, 어쨌든 이 두 강이 메소포타미아 이렇게 티그리스 강이 흐르는 그 강에 이 두 강이 나누어지는 부분에 보면 갈대아 우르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했던 것이고, 이쪽 밑부분이 애굽, 이집트, 고대 이집트 문명이 발달했던 곳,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곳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라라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명령이었는데, 오늘 그곳에 가는 도중에 출발했을 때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는 것은 보통 성경학자들이 아브라함이 한 65세쯤 출발하지 않아서, 하란에서 출발할 때가 75세였기 때문에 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할 때는 그보다 훨씬 전에 출발했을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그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였을 때에 이 보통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누굽니까? 아버지죠. 하나님 믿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만만히 여기는 사람 잘 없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신심이 깊고, 여러분 못도 하나 제대로 못 박아요. 하나님도 아니고 우상을 섬기는데 문지방 밟으면 안 된다, 뭐 이사도 이날 하면 안 된다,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조심조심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잖아. 잘못하면 하나님 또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만만히, 하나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만히 여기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친밀하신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동일하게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을 경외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균형과 조화가 참 중요한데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우리의 생활이 방종으로 나아가서도 안 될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아브라함 가족이 하나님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방신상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아마도 이 초창기에 하나님께서 나타났을 때에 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는 단계에서는 그 가족의 가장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장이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에게 나타났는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라 라고 해서 출발한 것입니다. 아마도 이 말씀에서 보면 31절 말씀에서 보면 데라가 데리고 출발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데라에게 나타나셔서 출발해라 했을 확률이 훨씬 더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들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할 때 하나님이라고 하는 정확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당시는 다신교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대였고, 이 아브라함 아버지도 이 여러 가지 우상을 만들어 파는 그런 중에 어느 날 밤에 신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어떤 신이 말하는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무서워합니다. 야, 여기서 출발하라는데 출발 안 하면 뭐가 없습니까? 재수가 없는 거죠. 두려운 일들이 일어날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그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자 하고 출발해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려고 출발했습니까? 31절 말씀에서 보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11장에서 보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정확한 목적지가 없이 출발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그 말씀의 의미는 가나안 땅에 어디 정확한 곳이 정확한 어디를 알지 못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갈 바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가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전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믿음으로 출발했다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갈 정확한 목적지는 알고 출발했습니다. 어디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목적지를 가지고 출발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하다가 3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더니 라고, 거류하였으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출발하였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했던 고대 문명이 발달, 우리나라도 어디가 문명이 제일 발달했습니까? 네, 서울입니다. 서울 사람들, 제가 부산에 살았을 때 참 속상했던 게 서울 사람들 부산역에 내리면서 전화 받으면서 야 어디야 이러면 나 지금 지방 내려왔어. 부산은 지방 아닌데, 아니, 부산, 예, 우리 부산 광역시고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그런데 서울 사람들 부산 내려오면 촌에 내려온 것처럼 지방 내려왔다고, 예, 서울 사투리 막 써가면서 부산에 와가지고 서울 사투리 쓰면서 막 그래 지방 내려왔어 막 이렇게 서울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는 겁니다. 이 자동차 남바에도 뭐 지역 이름이 빠진 이유가 서울 사람들, 경기도 사람들이 서울에 들어가면 차에 경기 뭐 이렇게 돼 있으면 굉장히 괄시한다고 이런 말들이 많아서 지역 차별을 없앤다고 그 앞에 지역 남바를 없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 서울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도시에 사는 그런 프라이드가 있는 겁니다. 대형교회 왜 이렇게 돈 많으신 분들이 대형교회 갑니까? 대형교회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러분 작은 도시, 원래 큰 집 살다가 작은 집 가고 이렇게 하면 그렇잖아요. 메소포타미아 문명, 고대 문명이 발달했던 갈대아 우르에 살다가 저 시골처럼 보이는, 예, 우리 마산에서는 어디가 제일 시골처럼 보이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저 시골처럼 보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을 때에 그것은 참 쉽지 않은 그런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출발하였을 때에 그 중간에 어디요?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멈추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 하란은 그들의 목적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하란이라고 하는 땅의 이름의 뜻도 지체하다.
무엇을 지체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출발하여 가는 그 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을 지체했다라고 하는 뜻으로 그 땅의 이름을 하란이다라고 이렇게 나중에 붙여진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잘 출발했지만 왜 하란에서 멈추게 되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환경상의 문제를 극복해야 합니다. 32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은 나이가 몇 살입니까? 205세에 죽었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란에 이르렀을 때의 나이가 거의 200세에 가까운 나이에 그 하란에 도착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노아 홍수 이후에 인류의 수명이 급속도로 줄어갔습니다. 홍수 이전에는 지구에 뭐가 있었습니까? 궁창 위에 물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존이 지구를 이렇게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것처럼 그것보다 더 확실한 궁창 위에 물층이 있으면서 지구를 온실과 같이 최고의 환경으로 지켜주었기 때문에 인간의 수명이 굉장히 훨씬 더 길었습니다. 그런데 노아 홍수 이후로부터 인류의 수명이 급속도로 줄어들면서 이 당시에도 인간의 수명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데라의 아버지 나홀은 148세를 살았고 할아버지 스룩은 230세, 증조 할아버지 르우는 239세, 벨렉은 239세. 보통 그 당시에 인류의 수명이 몇 살이었단 말입니까? 보통 200세 초반 정도 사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200세 정도라는 것은 그 당시에 있어서 이 200세가 결코 적지 않은 굉장히 노령의 나이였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가나안으로 가는 이 여정이 그의 나이에 감당하기에 참 쉽지 않은 그런 일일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길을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중간에 우리의 환경적인 어려움, 그런 환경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가정에 있어서 문제는 아버지 데라의 건강상의 문제. 야, 가는 길이 너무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잠시만 쉬었다 가자. 잠시만. 우리가 처음부터 이제는 못 가겠다, 아예 가지 말자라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환경이 어려우면 잠시만이라고, 지금 환경이 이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우리 신앙이 안 좋은 말 중에 하나가 어쩔 수가 없어서 잠시만, 뭐 이런 말들이 참 좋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에는 어떻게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많은 교회들이 실시간 영상 예배를 드렸습니다. 실시간 영상 예배 처음 드릴 때만 해도 교회를 가지 못한다는 그 아픈 마음에 실시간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도 함께 은혜를 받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실시간 영상 예배를 한 번, 두 번 드리다 보면 또 그것에 적응하게 돼요. 그러다가 보면 또 바쁜 일이 있으면 영상은 또 지워지지 않고 남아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또 자기 할 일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영상을 보면 되지, 나중에 나 혼자 집에서 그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면 되지 하고 한 번, 두 번 그렇게 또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것을 멈추어 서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면 또 나중에 보면 되지 하다가 또 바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에이, 다음 주에 두 번 몰아서 보면 되지. 우리의 신앙은 자꾸 환경에 타협하게 됩니다. 이 환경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아이고 이번 주 바빠갖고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의 신앙은 멈추어서고 멈추어서고 멈추어서다 보면 다시 잠시만이라고 생각해서 멈추었는데 그러다가 보면 이제 영영 다시 출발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자라고 결단하고 출발했는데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서 환경상의 문제들 때문에 잠시만이라고 말하다가 계속해서 나아가지 못하고 멈춰서고 그곳에서 데라의 삶은 끝나게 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내 삶에 혹 신앙생활에 있어서 잠시만 하고 멈추어진 부분은 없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은 환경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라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환경은 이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신앙의 경주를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려야 합니다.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려야 합니다.
예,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갈대아 우르는 고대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했던 그런 곳입니다. 얼마나 문명이 발달했겠습니까? 그런데 메소포타미아 문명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출발해서 가다가 중간에 기점인 하란에 도착해서 보니까 그것도 좀 살기가 괜찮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영적으로 보면 완전한 세상이라고 여겨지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이 아니라 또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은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 그런데 가나안 땅 가다가 그 중간쯤인 하란에 멈추어져 보니까 여기도 그런대로 살만하다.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 그 중간에 있는 중간쯤의 타협점을 어쩌면 영적으로 하란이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정쩡한 그리스도인, 술을 어떻게 해요? 먹지만 취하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어중간하게, 또 주일 예배는 참석하지만 봉사나 다른 것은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또 우리가 봉사는 하지만 전도는 못하겠다, 우리의 신앙에 이것은 하지만 이것은 하지 못하겠다 하는 그런 어중간함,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어중간한 바로 그 지역이 어쩌면 영적으로 하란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영적인 하란은 어디입니까? 우리들의 영적인 하란은 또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에게는 데라가 멈추어 서게 했고 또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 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장소가 메소포타미아는 아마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결단을 하고 이제 메소포타미아에서 출발해서 영적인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영적인 가나안을 향해서 우리의 신앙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우리가 지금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어야 아름다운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란이 문제가 아니라 하란이라고 하는 곳에 멈추어 버렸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영적인 여로가 멈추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멈춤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부르시는 그 길을 따라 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멈춰보면 이것도 좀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신앙생활도 하며 내가 즐기고 싶은 것 즐기면서 살아가는 것도 이것도 괜찮네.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처음에 주일 예배 드리고 오전 오후 드리고 새벽기도 나오고 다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한번 빠져보니까 이것도 괜찮네. 주일 예배 한번 빠지면 벼락 맞아 죽는 줄 알았는데 죽지 않네. 이렇게 멈춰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머물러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세상에 대한 이런 미련들을 버리고 우리가 출발해야 될 때 출발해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지금 우리는 어디쯤 있는가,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해의 여정 중에서 우리가 중간쯤 또 한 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여정을 늘 뒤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위치가 어디냐 하는 것이, 우리가 또 신앙의 출발점은 또 다 지금 조금씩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한 지 오래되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이번에 또 학습 받으신 분들도 있고, 지금 우리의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위치에서 멈춤 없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경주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처음부터 자신의 신앙이 나는 이제 신앙에 침체에 빠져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침체에 빠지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 멈추어 서다 보면 그것도 괜찮고 좀 멈추다 보면 영적인 침체는 점점 더 찾아오게 되고 결국에는 하란에 멈춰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다가 어느 날 인생에 마치는 시간이 되어서 그때쯤 돼서 나 참 바보처럼 그렇게 고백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마친 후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주님께서 고백하셨듯이 참 주님 다 이루었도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다 그렇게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부끄러움 없이 내가 신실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달려왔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